남편의 차에서 낯선 여자의 흔적을 발견하는 것은 꿈에서조차 생각지 못했었어요. 우리 부부는 올해 결혼 7년 차에 접어들었어요. 그토록 원하던 아이는 생기지 않았고 마지막으로 시험관 임신을 시도하는 중이었어요. 어제는 병원 검진 날이었어요. 남편이 출장을 가서 병원에 택시를 타고 갈까 하다가 때마침 남편의 차키가 눈에 띄어 집어들었어요. 스트레스도 많았고 병원 검진 후 간만에 콧바람이나 쐴 겸 쇼핑몰이나 다녀와야겠다 했죠. 저는 운전석에 앉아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을 차량 블루투스에 연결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블루투스 목록에 뜬 남편과 나 외의 낯선 이름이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세미의 아이폰. 남편에게 세미라는 이름의 지인이 있었나? 있었다 할지라도 차량에 블루투스를 연결할 만큼 가까운 여자가 있단 말인가? 쿵 떨어지는 심장과 함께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들이 뒤섞여 그날은 쇼핑몰도 가지 못하고 진료도 받는 둥 마는 둥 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7년간 한결같은 남편인데 괜히 사소한 걸로 불신을 싹 틔우는 것 같아 내 자신이 한심하기도 하면서 가슴 깊은 곳에서 요동치는 불길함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내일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오는데 이 상황을 물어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모르는 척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까요? 의심은 늘 사소한 데서 시작되죠. 출장 간 남편이 비행기가 연착됐다며 귀가를 하루 미룬 것도 사소한 일상 중 하나였어요. 평소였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텐데 어제 블루투스 목록을 본 이후 비행기 연착조차 의심이 되었어요. 당장 항공사에 전화를 걸어 사실 확인을 해볼까 싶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진실을 알게 될까봐 두려웠던 걸까요? 밤새 뜬 눈으로 아침을 맞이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언제 찾아올지 모를 아기를 위해 의무적으로 밥을 챙겨 먹고 가벼운 운동을 하고 멍하게 하루를 흘려보냈어요. 어느덧 저녁 8시. 오늘 저녁에 도착했어야 할 남편이 내일 오게 되어서 입맛도 없고 혼자 간단히 끼니를 들여 자주 가는 카페에 가서 샌드위치를 먹을 생각이었어요. 이윽고 도착한 카페에서 저는 몸이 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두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믿고 싶지 않은 광경을 보고 말았어요. 얼마 전 칠순을 맞이한 아빠가 엄마가 아닌 웬 외간 여자와 손을 맞잡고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한눈에 봐도 보통 사이가 아닌 기류를 풍기고 있었어요. 하루 종일 날 괴롭히던 남편에 대한 근심을 새까맣게 잊을 정도로 낯선 아빠의 모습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허기졌던 배가 못 먹을 걸 먹은 것처럼 메스꺼워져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어요.
본인보다 열댓 살은 어려 보이는 화려한 여자를 애끓게 바라보고 있던 아빠의 모습이 눈앞에 생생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가늠도 못한 채 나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